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게임은 포세이돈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 오늘도 하게 되었습니다. 포세이돈 키우기 진짜 오랜만이죠? 회차로 따지자면 요번이 이제 오 회차인데 편하게 볼 수 있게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게요. 일 화, 이 화, 삼 화, 사 화, 오 화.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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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시작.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야, 진짜 오랜만이죠? 저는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방치를 하고 있었어요. 지금 스킬이 굉장히 정신없죠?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이 게임이. 자, 아무튼 그동안에 진짜 업데이트가 굉장히 많이 되었어요. 그 전에 제가 얼마나 방치했냐면은 무려 사백삼 일 동안 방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진짜 오래 방치했죠? 중요한 건 근데 랭커가 아직까지도 아니야. 이 게임 하는 사람이 진짜 많아가지고 저는 랭커에 끼지도 못합니다. 제일 높은 게 사백 등이네요. 그동안에 이제 뭐가 업데이트가 됐냐면 좀 많이 생겼어요. 정수라는 게 이제 얼마 전에 생겼는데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월드 보스를 잡아가지고 정수를 얻어가지고 그걸로 갖다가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 그냥 한번 돌려볼게요. 이것도 원래 보스 잡는 스킬 트리가 있는데 저는 그냥 귀찮아서 오토로 이렇게 돌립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보스 한 마리 때려 잡는 거예요. 이렇게 대충 해도 데미지 오천 양은 나옵니다. 자, 삼 초, 이 초, 일 초 땡땡땡 끝났고, 그러면은 정수를 얻을 수가 있어요. 바로다가 스킵 두 번 때려주고, 승급전도 제가 지금 어디까지 했냐면은 아이언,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다이아, 마스터, 그랜드 마스터, 챌린저, demigod, divine, 세인트, 울티마, 이모탈, 이터널, cosmic까지 있는데 제가 지금 이터널까지 깼고요. cosmic은 지금 상태로는 절대 못 깨요. 지금 전투력이 사천구백팔십사 자인데 이렇게 해도 못 깬다. 아무튼 간만에 이것도 포세이돈 녹화를 하니까 요번에는 현질을 좀 오지게 할 겁니다. 지금 다이아도 굉장히 많죠? 얘 보면은 무기 강화 시스템이 생겨가지고 요런 식으로 강화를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최고 레벨 찍었어요. 진짜 이 게임 하면서 느낀 건데 현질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게임이다. 굉장히 갓게임입니다. 진짜 이거는 제가 아직까지도 방치하는 이유예요. 아니 뭐 아무튼 근데도 현질을 한다. 이제 뭘 사야 되냐? 이런 패키지 다 필요 없습니다. 한정 판매 들어가서 우주냥이, 해태, 복수달, 복나비 요 패키지들 다 구입해주면 돼요. 삼백 일 기념 패키지도 이렇게 구입해주면 좋고 일 주년까지 싹 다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입장권이 껴있거든. 이 게임은 입장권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입장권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특히 골드 던전. 자, 그러면은 바로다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제 뭘 샀냐면은 한정 판매 패키지, 우주냥이, 혜택, 복수달, 복나비 다 사고 삼백 일 기념 패키지 다 사고 일 주년 기념 패키지 다 샀습니다. 어, 은근 돈 많이 썼네. 자, 아무튼 티켓 몇 장 있죠? 와, 삼천삼백 장 미쳤다. 근데 이거 지금 바로 들어가면 안 돼요. 뽑기부터 해야 됩니다. 반복 퀘스트 업적 보상 싹 다 받아버린 다음에 지금 다이아 이백 개 있는데 뭘 뽑아야 되냐면 반지를 뽑아야 됩니다. 이 반지가 골드 획득량을 늘려주기 때문에 반지를 뽑아가지고 맨 마지막에 있는 반지를 풀강을 찍어준다. 근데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다이아가 일억 개나 있지만 될지 안 될지는 나도 모른다. 이게 은근 재료가 많이 필요해가지고 일단은 빠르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반지 엄청 많이 뽑았고 바로다가 뽑기 보상 받으면서 이거 재료 되려나 모르겠네. 여기서 전체 합성한 다음에 포세이돈 등급을 갖다가 강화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재료가 부족해. 와, 이렇게 했는데 부족하다고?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자. 이거를 업그레이드 해야지 골드 던전에서 돈을 많이 벌 수가 있다. 다이아를 좀 더 써가지고 던전 들어가는 게 맞겠죠? 그래, 지금 골드가 많이 필요하니까 차라리 반지 뽑기를 더 하자. 여기다가 그냥 다이아를 다 써도 될 것 같아요. 뭔가 일단 빠르게 한번 뽑아볼게요. 자, 또 엄청 많이 뽑고 왔는데 뽑기 등급 이십칠 등급 됐습니다. 이 정도면 됐겠지. 진짜 이거 max 찍을 수 있겠지? 자, 요렇게 강화 한번 해보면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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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사십 레벨이 max거든요. Max 찍었습니다. 와, 다행이다. 나머지는 그냥 목걸이 싹 다 뽑아주면 되겠네요. 일단은 업적 보상 싸그리 이렇게 받아버린 다음에 모든 다이아 목걸이 소환하는데 다 쓸게요. 근데 이거는 절대 풀강 못 찍습니다. 왜냐면은 내가 목걸이 강화는 잘 안 했거든. 그래서 이건 다이아 다 써도 안 된다. 오케이, 다이아 다 썼고 뽑기 등급 이십까지 올렸네요. 바로다가 보상 받고 강화 어디까지 할 수 있을라나? 합성 요렇게 한 다음에 얘는 아직 보라 색깔도 아니야. 이게 보라색까지 가려면은 레벨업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언제까지 레벨업 해야 되지? 레벨업 오십 찍었는데 와, 이거 더 해야 돼? 아, 레벨 백까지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보라색으로 변하는 거구나. 와, 이거 진짜 빡센 거였네. 자, 아무튼 이제 준비는 다 됐어요. 이 상태로 스킬 트리를 바꿔야 됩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은 제가 다 적어놨어요. 사냥할 때 쓰는 거, 진주 던전, 골드 던전, 경험치 던전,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다 있는데 제가 다 카페에서 보고 배운 겁니다. <laughs> 와, 나 진짜 이거 너무 기대돼. 얼마나 벌지. 자, 그럼 바로다가 골드 던전 입장 이렇게 해보면은 와, 진짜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돼. 지금 저의 최고 기록이 일경 팔천 조 벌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한 판 돌면 얼마나 줄라나? 와, 아니 골드 던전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일경 돌파했고요. 와, 이거 최고 기록 무조건 달성인데? 미쳤다. 와, 이경 돌파했고요. 아직까지도 잘 잡고 있어요. 삼경 가겠는데 이거? 와, 미쳤다. 삼경 돌파. 사경까지 되려나 모르겠네. 아, 이거 됐으면 좋겠다. 오, 사경 돌파했고요. <gasps> 와, 미쳤다. 이거 돈 진짜 많이 버네. 자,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렇지, 여기까지. 와, 이거를 전부 다 스킵을 때리는 거야. 그러면은 골드가, 와, 일 회단이 미쳤다. 골드로 이제 뭐 하냐면은 요거를 강화를 하는 거예요. 크리티컬이 지금 굉장히 많이 생겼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원래 이 배, 사 배, 팔 배, 십육, 삼십이, 육십사 막 이렇게 계속 두 배씩 늘어나는데 제가 지금 어디까지 max를 찍었냐, 팔천백구십이 크리티컬까지는 max를 찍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너무 빡세가지고 못하고 있었는데 이거 max 찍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돈이 되나? 자, 이렇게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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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 그렇지. 와, 다음 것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바로다가 크리티컬 확률 삼만 이천칠백육십팔 배 업그레이드 이렇게 해주고요. 아, 돈이 조금 모자라서 못하네. 이건 나중에 모았다가 해야겠다. 전투력도 엄청 많이 올라갔습니다. 칠천칠백사까지 올라갔네. 아, 잠깐만, 지금 현질해가지고 별석도 많구나. 아, 잠깐만, 이럴 줄 알았으면은 최종 골드 획득 중에 이거 업그레이드 하고 들어가는 건데 골드. 아, 망쳤다. 이걸 못 봤네 내가. 아, 음, 쏙쏙해. 답답하네. 괜찮아요. 저건 나중에 그냥 천천히 모으면 되니까. 자, 이제 뭐 해야 되냐면 경험치 던전을 돌아줘야 됩니다. 세팅도 바꿔주고요. 경험치 던전 들어갈 때는 목걸이를 일 단계를 장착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은 이동 속도가 느리거든. 그래가지고 랭커분들은 다 요런 식으로 장착을 하고 들어가더라고요. 자, 일단 던전 들어가기 전에 업그레이드부터 해주고 들어갑시다. 오케이, 업그레이드 다 했고 바로다가 던전 입장을 이렇게 해주면은 지금 저의 던전 최고 기록이 경험치가 오천조예요. 와, 근데 벌써 신기록 깰 것 같아요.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오늘 제대로다. 신기록 깼습니다 벌써. 와, 이거 레벨업 진짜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렉 너무 심하다. 와, 이거 경험치 일경 찍겠는데? 와, 일경 찍었다. 미쳤다. 아, 여기까지다. 이거 더 이상은 못 잡아. 여기서 만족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를 갖다가 소탕을 싹 다 돌리면, 잠깐만, 지금 렙 몇이야? 구만 오천구백육십삼이거든요 레벨이 지금. 여기서 스킵 이거 싹 다 이렇게 한번 돌려버리면은, 아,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아, 레벨업 계속돼 계속돼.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이거 진짜 야, 이 경험치 몇 퍼센트야 이거 지금 나도 몰라. 그냥 이거 미쳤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십만 레벨은 무조건 넘었고, 와, 이거 어디까지 갈라나? 다이아 늘어나는 거 보세요. 미쳤습니다. 이게 레벨업 할 때마다 다이아 만 개씩 주는데, 야, 돌았습니다. 이거 버그예요 완전. 레벨 십만 돌파했고요. 어디까지 가는 거야 도대체. 레벨업이 끝날 생각을 안 합니다. 십만 천 돌파했고요. 아직도 레벨업 계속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 이거 레벨업 언제 끝나? 십만 이천 돌파했고요. <laughs> 이러다가 다이아 이렇게 찍겠다. 십만 삼천 돌파했고요. 아직도 레벨업 계속하고 있습니다. 십만 사천 돌파, 오천 돌파, 다이아 이렇게 넘었고요. 육천 돌파, 칠천 돌파, 팔천 돌파, 구천 돌파, 만 돌파. 와, 이거 레벨 십일만 넘었습니다 지금. 아니 이거 경험치 던전 미쳤다. 아니 합, 와, 아니 레벨업 언제 멈추는 거야? 계속 레벨업 하고 있어요 아직도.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도대체? 어, 미쳤는데? 지금 한 번에 만업 이상 했거든요. 어, 이런 적은 처음입니다. 레벨업이 멈출 생각을 하네요. <laughs> 계속해서 레벨업 하고 있어요. 다이아 이억 개 돌파했습니다. 이걸로 목걸이 뽑으면 되겠다. 아직까지도 레벨업 하고 있고요. 아, 이제 레벨업이 곧 있으면 끝날 것 같거든요. 경험치가 얼마 안 남았는데 레벨이, 아, 아깝게 십이만을 못 찍었다. 와, 근데 미쳤습니다. 레벨 십일만 구천팔백팔십사. 와, 다이아도 이억 사천만 개나 있고 역대급이다. 근데 이렇게 강해져 봤자 승급을 못합니다. 이게 진짜 너무 빡세가지고 일단 도전이나 한번 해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이거 마지막 승급 깨려면은 전투력이 양단위는 돼야 되거든요. 저는 아직 한참 멀었어요. 자, 승급 능력도 이렇게 바꿔주고요. 승급전 그냥 입자해볼게요. 이거 피가 안 달 거야 아마. 어, 이거 봐봐. 어? 은근 달긴 다는데 이 정도 다는 거 갖고는 못 깹니다. 이거 절대 못 깨. 이거 바로다가 포기. 디피에스 측정이나 한번 해볼까? 지금 최고 데미지 삼천구백 양 넣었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서 측정해보면은 이것도 그냥 대충 하는 거예요. 원래 스킬 트리 맞추고 해야 되는데 완전 그냥 <laughs> 대충 하고 있습니다. 야, 대충 해도 최고 기록 넘네. 자, 최종 데미지 십구 육천 양 이렇게 넣었습니다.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오늘은 여기까지다 라고 할 줄 알았죠. 자, 오늘의 두 번째 게임 표창 키우기 투입니다. 제가 이것도 그동안에 아주 열심히 방치를 계속해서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스테이지 사백팔십만 스테이지까지 왔고요. 표창도 어디까지 왔냐면은 지금 보면은 오십팔 단계 메모리아 표창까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메모리아 표창이 지금 몇 개가 있냐? 어우, 정신사나워. 이거 몇 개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가 있거든요. 근데 이 메모리아 표창 하나 만드는데 엄청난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진짜 며칠에 걸려서 이렇게 만드는 표창이거든요, 이게. 오늘은 이거를 합성을 할 거다. 자, 바로 끌 거 없이 잠금 해제한 다음에 합성 한번 해볼게요. 자, 새로운 표창, 포세이돈 표창? 와우. 싹 다 합성해준 다음에 그 다음은 이노센트 표창. 자, 그 다음은 볼베르크 표창. 여기까지 만들 수 있네요. 그 다음은 못해. 이게 지금 한계치다. 어, 근데 이거 망했다. 잠깐만. 표창 합성하니까 스테이지를 못 미는데요? 강화해야 돼, 강화. 이 표창도 이렇게 강화를 해줘야지 데미지가 세지거든요. 재료 많은 거 봐라. 어? 미쳤어요, 미쳤어. 그냥 아니 방치를 하도 많이 하니까 이 재료들이 넘쳐나요, 넘쳐나. 오케이, 강화하고 각성까지 해줘야 됩니다. 초기 한번 시킨 다음에 볼베르크 표창만 일단 이렇게 강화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전체 각성. 지금 데미지 몇 뜨지? 궁금한데? 아, 내가 이거 티켓 다 돌려버려서 지금 입장할 수가 없어요. 드래곤을. 디피에스 측정으로 가자. 지금 저의 최고 기록이 여기 있네. 이백오십오 회가 저의 최고 기록이거든요. 여기서 한번 돌려보면은, 자, 시작해. 예, 스킬 다 써, 다 써, 다 써. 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다 때려 부어. 와, 확실히 새로운 표창이 세긴 한가 봐요. 지금 데미지가, 와, 아직 시간 많이 남았는데 신기록 제대로 돌파해버렸고요. 천에는 찍겠다. 데미지 천에 넘었고요. 와, 천오백 회 넘었습니다. 사 초 남았는데 여기까지일 것 같아요. 일단은 보상 싸그리 이렇게 받아버리고. 와, 진짜 많이 세졌다. 아니 이거 표창 합성했다고 몇 배나 세진 거야 지금. 자, 아무튼 표창 키우기는 이제 방치하면서 뭐 하냐면은 완전 그냥 스킵 게임이에요. 스킵 게임. 제가 지금 이거 얼마나 방치했냐면 사백이십 일 동안 요렇게 방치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포세이돈 키우기보다 더 오래 했죠? 그냥 이십사 시간 지나면 계속 스킵만 누르는 거예요. 게임이 이게 다야. 표창 합체하는 거 말고는 딱히 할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두 번째 게임으로 간단하게 표창 키우기 투를 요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은근히 근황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요렇게 한번 올려봤습니다. 뭐 표창 키우기는 그냥 표창 합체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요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육십일 단계까지 왔네요. 야, 이거 마지막 표창까지 간 사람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방치를 할 거고요. 아이, 그래서 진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오늘 포세이돈 키우기랑 표창 키우기 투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포세이돈 키우기는 진짜 지금 봐도 엄청난 입니다. 제가 아까 말했죠. 현질할 필요가 없어요. 광고 제거만 사도 아주 충분히 잘할 수 있는 게임이다. 제가 그걸 어디서 느꼈냐면은 이 게임은 코스튬이 있어요. 근데 코스튬도 그냥 시간만 있으면 돼. 시간만 있으면 다 살 수 있어요. 저 현질 안 했는데 지금 다 산 거 보이시죠? 누가 보면 광고인 줄 알겠네. 광고 아닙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은 제가 평소에 방치하는 게임들 요렇게 한번 해봤고요. 요즘 모바일게임 정말 할 거 없네요. 포세이돈 키우기가 진짜 갓게임이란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비비염.